안녕하세요. 부천FC 주장 조수철입니다. 올 시즌 힘든 상황들이 많았기 때문에 좀 항상 후배들한테 미안했고 고참으로서 또 주장으로서 좀 팀을 이끌어가면서 굉장히 조금 제가 도움이 되고 있는가 하는 생각도 많이 했고 굉장히 미안한 마음도 많아서 좀 어린 후배 선수들이나 저희 팀 동료 선수들한테 제 마음이 조금이라도 좀 전달될 수 있을까 해서 기자분들께 부탁을 해서 어린 이제 후배 선수들한테 그렇게 좀 제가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뭐 선수들한테 얘기를 하지만 제 얘기가 잔소리가 될 수 있고 조금 쓴소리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린 선수들이 좀 잘 받아들여서 항상 이렇게 조금 더 성장이 될 수 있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갖고 그런 얘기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감독님이 이제 부임하시고 나서 감독님의 이제 축구를 색깔을 저희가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는데 시즌 초반에는 좀 부상자 선수들도 많았고 저희 어린 선수들이 이제 경기에 많이 뛰지 못했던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조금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조금 시즌을 계속 치르다 보면서 감독님의 축구 색깔이나 저희 선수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고 어떤 컨셉으로 가고 있는지 좀 명확하게 좀 알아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좀 개인적으로 올해 제가 해야 될 것보다 조금 더 팀을 좀 더 굉장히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시즌 초반에 부상으로 인해서 좀 많이 힘들었고 발목 상태가 완전치 않아서 조금 힘들게 시즌을 시작을 했는데 점점 점점 몸을 끌어올렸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조금 더 나은 한 해를 만들 수 있도록 저희 선수들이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꼴찌에 있었고 또 지금 시즌 초부터 좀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두 경기 모두 이기고 싶고요. 또 이번 홈 경기에서는 또 팬 여러분들이 또 오랜만에 경기장에 찾아와 주시고 순위를 바꿀 수 있는 정말 저희한테는 중요한 경기이고 선수들이 그만큼 그 중요한 경기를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홈팬 여러분들께 꼭 좋은 경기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정말 팬 여러분들의 경기장에 못 오셨는데 저희 선수들도 정말 팬 여러분들의 그 빈 자리가 너무 컸고 함성 소리가 너무 듣고 싶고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한 게 좀 너무 많이 아쉽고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 이 위기를 극복을 하고 조금 더 좋아져서 내년에만큼은 좀 팬 여러분들을 경기장에서 많이 보고 또 저희 선수들도 좋은 경기 또 좋은 성적, 좋은 승리로 항상 웃음을 드릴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